죄짐에 눌린 사람은 다 주께 나오라. 주 말씀 의지할 때에 곧 평안 얻으리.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큰 기쁨 주신 주께서 보혈을 흘렸네. 눈같이 이게 할 피에 온몸을 잠그세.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길 되신 우리 구세주 늘 인도하시네. 너 지체 말고 믿으면 참 복을 받겠네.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이 성회 하나 되어서 영광길 행하세. 한없는 은혜 받아서 영원히 누리세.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평안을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날마다 의지합니다. 여호와 하나님만 신뢰합니다. 하나님만 믿고 온전히 나아갑니다. 저희들 심령을 주님 받아 주옵소서. 오늘도 저희들에게 귀한 생명을 연장시켜 주셨는데 오늘 하루를 주를 위하여서 살게 하옵소서. 내가 사나 죽으나 주를 위한 삶이 되도록 하나님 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침도 생명의 양식을 저희들에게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씀 먹고 또 오늘 하루도 힘 얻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예레미야 30장 말씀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30장 1절부터 24절까지 말씀을 함께 교독합니다. 여호와께로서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일러 가라사대 내가 네게 이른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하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과 유다의 포로를 돌이킬 때가 이르리니 내가 그들을 그 열조에게 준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라. 그들이 그것을 차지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과 유다에 대하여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우리가 떨리는 소리를 들으니 두려움이요 평안함이 아니로다.
너희는 자식을 해산하는 남자가 있는가 물어보라. 남자마다 해산하는 여인같이 손으로 각기 머리를 짚고 그 얼굴빛이 창백하여 보임은 어찌미요.
슬프다 그날이여 비할 데 없이 크니 이는 야곱의 환난의 때가 됨이로다마는 그가 이에서 구하여 냄을 얻으리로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네 목에서 그 멍에를 꺾어 버리며 네 줄을 끊으리니 이방인이 다시는 너를 부리지 못할 것이며.
너희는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를 섬기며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일으킬 너희 왕 다윗을 섬기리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종 야곱아, 두려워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내가 너를 원방에서 구원하고 네 자손을 포로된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태평과 안락을 얻을 것이라. 너를 두렵게 할 자 없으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할 것이라. 내가 너를 흩었던 그 열방은 진멸한다 할지라도 너는 진멸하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공도로 너를 징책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 여기지 아니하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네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네 창상은 중하도다.
네 송사를 변호할 자가 없고 네 상처를 싸맬 약이 없도다.
너를 사랑하는 자가 다 너를 잊고 찾지 아니하니 이는 네 허물이 크고 네 죄가 수다함을 인하여 내가 대적의 상하게 하는 그것으로 너를 상하게 하며 잔악한 자의 징계하는 그것으로 너를 징계함이니라.
어찌하여 네 상처를 인하여 부르짖느뇨? 네 고통이 낫지 못하리라. 네 죄악의 큼과 죄의 수다함을 인하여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였느니라.
그러나 무릇 너를 먹는 자는 먹히며 무릇 너를 치는 자는 다 포로가 되며 너를 탈취하는 자는 탈취를 당하며 무릇 너를 약탈하는 자는 내가 그로 약탈을 당하게 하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들이 쫓겨난 자라 하며 찾는 자가 없는 시온이라 한즉 내가 너를 치료하여 네 상처를 낫게 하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보라, 내가 포로된 야곱의 장막들을 돌이키고 그 거하는 곳들을 긍휼히 여길 것이라. 그 성읍은 자기 산에 중건될 것이요 그 궁궐은 본래대로 거하는 곳이 될 것이며
감사하는 소리와 즐거워하는 자의 목소리가 그 중에서 나오리라. 내가 그들을 번성케 하리니 쇠잔치 아니하겠고 내가 그들을 영화롭게 하리니 비천하지 아니하겠으며.
그 자손은 여전하겠고 그 회중은 내 앞에 굳게 설 것이며 무릇 그를 압박하는 자는 내가 다 벌하리라.
그 왕은 그 본족에게서 날 것이요 그 통치자는 그들 중에서 나올 것이며 내가 그를 가까이 오게 함으로 그가 내게 접근하리라. 그렇지 않고 담대히 내게 접근할 자가 누구뇨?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보라, 여호와의 노가 발하여 폭풍과 회리바람처럼 악인의 머리를 칠 것이라.
나 여호와의 성소는
내 마음에 뜻한 바를 행하여 이루기까지는 쉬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말일에 그것을 깨달으리라. 아멘.
예레미야 30장 말씀입니다. 30장 2절에 보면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네게 일러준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책에 기록하라. 그래서 예레미야에게 이것을 분명히 기록하여서 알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30장부터 33장까지는 회복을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회복. 포로 가운데 잡혀가 있는 자들, 그리고 이제 남아있는 자들까지 하나님께서 완전히 멸하신 이후에 포로로 끌려갈 터인데, 그렇지만 그 가운데서 내가 다시 돌아오게 하리라. 희망을 주는 메시지죠. 그래서 30장부터 33장까지는 회복에 대한 말씀을 일관성 있게 계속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그 백성들, 결국은 그들의 죄로 인해서 그들이 하나님의 진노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징계를 받지만 반드시 하나님은 그들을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고 하는 약속, 언약을 이제 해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구원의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두려워 떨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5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우리가 무서워 떠는 자의 소리를 들으니 두려움이 아니요 두려움이요 평안함이 아니로다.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들으니까 지금 백성들이 평안함이 아니고 두려워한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울 수밖에 없지요. 포로로 끌려가고 또 지금 나라가 위태위태하거든요. 두려움. 그 백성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은 슬프다. 왜 새파랗게 질려 있느냐? 슬프다. 그러면서 분명하게 7절 마지막에 보면 그러나 그가 환난에서 구하여 냄을 얻으리라. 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환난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구원해 내실 것을 말씀하시고 8절에는 그 멍에를 내가 반드시 끊어버리고 포박을 끊어버릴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인류를 사랑하셔서 반드시 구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나를 건지시는 하나님, 내 멍에를, 죄의 멍에를 끊어내시는 분. 그래서 우리 가운데 두려움이 아니요 평안함을 주시는 분, 두려움을 제거하시고 평안과 안전을 주시는 분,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온전히 의지할 때에 우리가 천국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지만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11절에 너를 구원할 것이라 너를 흩었던 그 모든 이방을 내가 멸망시키리라. 이 말씀은 포로 가운데 있지만 포로 가운데서 구원하시고 너희들을 포로케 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열방, 그들을 멸망시키실 텐데 그러할지라도 너만은 멸망시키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약속된 이스라엘 백성들 너만은 내가 반드시 구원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희망의 말씀이죠. 그런데 그 다음에 보면 그러나 또 그러나를 말씀하시면서 내가 법에 따라 너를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만 여기지 아니하리라. 무죄한 자로만 여기지 아니라. 즉 죄 있다 하겠다라는 거예요. 즉 이것은 현재 있는 유대 백성들에게 이야기하는 듯합니다. 포로로 잡혀가서 내가 구원할 것이지만 그러나 지금은 너희들을 무죄한 자로만 여기지 않겠다. 즉 죄 가운데 있는 자들, 죄로 인하여서 상처 입은 유대 백성들, 그들을 하나님께서 징계하실 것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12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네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네 부상은 중하도다. 그게 지금 현재 유대 백성들의 상태예요. 내 상처가 너무 깊어. 내 부상당한 것이 너무나 중해. 그래서 약도 없고 고칠 수 있는 사람도 없다 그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잔인한 징계를 내렸도다 말씀합니다. 그래서 그 상처를 하나님께서 치료해야만 함을 아시고 징계를 통해서 하나님은 유대 백성들을 다시 온전한 모습으로 회복시키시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17절에 보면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쫓겨난 자라 하매 시온을 찾는 자가 없은즉 내가 너의 상처로부터 새 살이 돋아나게 하여 너를 고쳐주리라. 죄로 가득한 유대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죄에서 허덕이고 있을 때 그 죄가 너무 커서 하나님은 그것을 고치시기를 원하셨던 것이죠. 그래서 고치시고 새 살을 돋아나게 하게 하셔서 온전한 자로 회복시키시기를 원하셨던 것이죠. 하나님은요, 구원의 하나님이시고 치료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죄를 씻을 분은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새 살을 나게 하셔서 아프지 않게 하시고 구원하셔서 평안을 주시는 겁니다. 예루살렘 성을 회복시키시고 그 성에서 즐거운 소리, 기쁨의 소리가 나도록 회복시키시는 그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해서 예레미야 25장에는 내가 너의 성에서 기쁨의 소리, 즐거워하는 소리를 내가 끊어버리게 할 것이다 하셨지만 오늘 30장 19절에서는 오히려 감사하는 소리가 나오고 즐거워하는 소리가 나오리라. 하나님이 회복시키신다는 말씀입니다. 그것이 바로 평화입니다. 평화. 그래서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 치료의 하나님, 평화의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 가운데 빠져있는 우리를 완전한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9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며 내가 그들을 위하여 세울 그들의 왕 다윗을 섬기리라. 다윗을 섬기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예레미야 시대에 다윗은 있을 수가 없지요. 여기서 말하는 다윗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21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영도자는 그들 중에서 나올 것이요 그 통치자도 그들 중에서 나오리라. 내가 그를 가까이 오게 하리니 그가 내게 가까이 오리라. 참으로 담대한 마음으로 내게 가까이 올 자가 누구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왕 다윗, 그리고 영도자, 통치자, 그들을 세워서 내 앞으로 담대하게 나오게 하리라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죄인들을 고치시고 치료하시고 새 살을 돋게 하셔서 다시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길을 하나님께서 여셨다는 거예요. 누구를 통해서? 바로 영도자, 통치자, 왕 다윗, 즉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여셨다는 거예요. 히브리서 19장에 히브리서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10장 19절에 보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 여러분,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 은혜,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담력을 우리가 얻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내 상처를 싸매주시고 날 온전케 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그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그 예수님을 의지하여서 오늘 하루도 새로운 삶, 새로운 몸, 새로운 영혼, 새로운 생각, 새로운 정신으로 살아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우리 모두에게 평안이 넘치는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우리의 상처를 치료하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오늘도 의지합니다. 주여, 하나님 앞에 온전한 자로 설 수 있는 길을 우리에게 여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도록 회복의 길을 우리에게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온전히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삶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삶의 터전으로 나아갑니다. 우리 일터로 나아갑니다.
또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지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독수리가 날개치며 하늘 향해서 올라가듯 우리가 날마다 힘을 얻어서 세상으로 나아가 주의 빛을 드러내며 말씀을 전하며 복된 삶 살아낼 수 있도록 저희들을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몸도 건강케 하여 주옵소서. 강건함을 주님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어린아이부터 장년에 이르기까지 우리 한신교회에 속해 있는 모든 가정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각자 있는 곳에서 주님께서 주신 사명 잘 감당케 하옵소서. 공부하는 우리 자녀들은 학교에서 공부 잘하게 하시고 또 좋은 친구 만나게 하시고 좋은 영향력을 끼치며 사는 우리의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장년들은 있는 곳에서 정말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주신 일들을 충실하게 충성스럽게 행하는 저희들 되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어지러운 이 세대를 주님 보살펴 주옵소서. 죄 많은 이 세대를 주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죄의 길에서 돌아서서 하나님 나라의 길로 향할 수 있는 이 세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